네, 망했고요. 총이 없고요.
아씨, 이기랄. 움프가 세구나.
한 놈 잡았고요. 넌 죽었냐?
아이씨, 뭐 알면서 뭘 물어.
아, 아니 기절만 했으면 살려주러 가려고 그랬지. 돌아가셨고요. 잡았고요. 개쫄았고요.
둘 남았다, 이제.
멍청한 놈 저기 있네. 뚝배기 줘. 내가 일부러 뚝배기 안 깠다. 어, 뚝배기 없네 이 새끼. 씨발, 뚝배기도 없어.
차 소리는 안 났어. 근처에 있다는 얘기야.
아, 나 지금 이거 사 배율 레드 도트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 사 배율이라서 근접에서는 빼야 되는데.
아니면 뛰어갔거나.
아, 새끼 어디 갔어? 아, 저기 있다. 뭐야, 저 두 놈이다. 미친 것들. 딴 놈들이었나?
음, 딴 놈.
이놈들 말고 그럼 한 놈이 더 있는데?
음, 딴 놈.
이놈들 말고 그럼 한 놈이 더 있는데? 아직도?
아까 여- 형이 맨 처음에 쏜 애는 없어졌어. 어딘가에 있겠지. 총소리 따라서 온 거야, 얘네들은.
그런 거 같지? 어디로 갔어 이 새끼?
음.
니는 뭐 갖고 있니? 아, 이 새끼 사 배율이네. 사 배율 필요 없는데.
앞에, 앞에, 앞에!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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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앞에. 어.
확인 확인. 이렇게.
고맙지?
어, 이거 진짜 고맙다.
Thank you. 카구팔.